간헐천 없이는 변태할 수 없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치료 진행 중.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 뭐지? 여기까지 왔군.
대군주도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변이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게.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재생 시작.
군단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까지 왔군. 답이 필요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답.
재생 능력 공유 중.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치료 진행 중.
하고 싶은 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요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왔군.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말해봐라. 나는 군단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담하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에너지가 충분히.
은폐 준비되었습니다, 여인님.
하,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상이 움직이는 중 추적하겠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난 찾아나가겠어. 여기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답이 필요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난 계속
에너지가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어딜 달아나려고. 대담하게.
대단하군요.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꽤나 오래 걸렸군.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져. 난 패배하지 않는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진화 완료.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도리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적이 나타나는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여기까지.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탈출 전술 비효율적임. 쉽게 저지됨.
말해라. 적의 생체를 단단히 먹어. 적군이 다가온다. 답이 필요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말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대단하군요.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우리에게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여기까지 왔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탈출 실패. 한심한 계획이었음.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제 됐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가게 둬선 안 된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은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찾아나가겠어. 여기 피해가 심하군. 분명 다시 키워야겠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나는 패배하지 않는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자원막 없이는 불가능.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분단은 막을 수 없음. 벗어날 수 없음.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내가 돌아왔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에너지가 충분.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답이 필요해. 나는 군단이다.
베스핀 가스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쓰러졌군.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 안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계속 시작.
뭐지? 빨리 나.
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좋다. 지켜냈어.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 대단하군요. 우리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